자, 여러분 왜 우리가 야, 브이라이브를 찾아봤죠?
아, 바로 바로.
아, 사실 이제 저희 저희가 아까 그 라이브도 했었는데
네.
아하.
어, 이제 공개되고 나서 여러분들과 또 대화를 이렇게 하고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Wow, this is good.
자, 어때요 여러분? 발매에서 뭐 곡 소개 많이 했으니까
기분 좋아.
네.
아, 기분 좋아요?
와우.
남준, 남준 머리 찰떡이라고.
아, 찰.
남준이 아, 때리지 마세요.
네.
<laughs> 찰떡인데 왜 때립니까?
찰떡하면 뭔가 때리고 싶은 그런.
댓글이 있구나.
Love you, love you.
댓글에 웃긴 게 있었어요.
뭐요?
오빠 나 죽어.
자, 오주. 오케이.
네.
남준아, 뭐 봐라, 눈치껏 민트로 자라자.
아, 민트 초코는 싫지만 아무튼.
<laughs>
와, 민트로 자라 머리카락이?
네. 그러니까 그러면 좀 불행할 것 같은데.
와, 근데 이런 머리
I don't like 민초.
오,
머리 색깔 진짜 신기하긴 해.
자, 네, 탈색 다섯 번, 네, 염색 세 번.
예.
와, 뭐, 머리가 너무 아파 탈색하면.
염색 사 일에 한 번씩.
내가 저 색깔 해봤잖아. 내가, 내가 디엔에이 해봤잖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저거 진짜 아파.
아니, 탈색을 진짜 못하겠더라고 진짜.
맞아 맞아.
어.
남준이 색이 되게 잘 나와.
그러니까.
얘는 항상 잘 나오더라.
그러니까 그래도 많이, 예, 많이
되게
두피가 약간 피부도 그렇고 무적의 피부예요.
해보다 보면
아니 저것도 이 탈색할 때까지 괜찮다?
피부도 그렇고 머리카락도 그렇고.
근데 탈색할 때까지 괜찮다? 근데 탈색할 때까지 괜찮다? 근데 염색약 딱 바르면
입힐 때 아, 아프죠.
아, 그때 아파.
어 두피 막.
비티에스.
저희 뮤직비디오가 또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아,
아,
네, 안, 안 그래도
네.
맞아요, 맞아요.
딱 팬분이 올려주셨어요. 뮤직비디오 나온 소감이 어떠냐고.
아, 어떠?
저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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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본을 안 봤어 일부러.
예. 아, 저도 아직 안 봤어요.
네, 아직 안 봤어요.
어.
그래요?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게 있기 때문이죠.
봤어? 배신자야.
보지
아, 리액션
그렇죠, 그렇죠.
보지 말라 그랬잖아 우리가.
리액션
예.
예.
리액션
아니야.
자, 그냥 한번 보면서 리액션을 해보면
리액션.
예.
어떨까요?
어, 좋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처음 보는 것처럼.
아니, 이게 실시간으로 하는 거 되게 처음
약간, 예.
처음 보는 것처럼 뭐야.
아니냐?
제가 일부러 안 봤어요. 우리 막 수정할 때까지만 해도 막 보다가 최종본을 안 봤는데 어 저도 안 봤어요 지금.
한번 보면 어떨까요, 우리?
네, 한번 봅시다 우리.
바로 Let's get it 하시죠.
비트 로고, 아, 이거.
아, 또랬다 또또또
네.
자, 볼까요?
또잉?
노잉.
빠이?
저것도 언젠가 바뀌는 날이 올까?
아니.
와, 여기 뭐야?
아, 이때 날 이때 날씨가 진짜 좋았어요.
이거 거의 야외 아니야, 이거?
거의 하면
씨지, 씨지 아니에요?
시즌.
뒤에 크로마키입니다.
예.
아, 밖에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지미.
이게 씨지인 거 진짜 너무 신기해.
빠.
아, 지민이 이, 이 장면이 굉장히 어색했다고 본인 스스로.
지민이가 좀 지미 같은데?
귀여운데?
다시 찍고 싶었어요.
아, 정국 씨 우유 좋아하세요?
우유 한 잔.
저 우유 진짜 좋아하죠.
우유.
아, 우유 닦네요.
와, 닦아줘야지.
아, 섹시해.
정국이가 초반에 진짜 너무 잘 나왔어요.
정국이가 완전, 어, 이거 완전 아메리칸이잖아, 정국이 완전.
예, 저 뒤에 이제 포스터들 포스터들 보시면 다 이제 육십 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제 포스터.
엘에이잖아, 여기. 그렇죠, 뭐 데이비드 보위, 뭐 엘비스 프레슬리, 마이클 잭슨.
예, 보위, 비틀즈, 잭슨, 아유,
디테일하지, 디테일해.
아우,
아니, 그리고 이번에 촬영 기법, 아니, 그리고 이번에 촬영 기법이 신기한 게 카메라 고정을 시켜놓고 우리가 좀 약간 제스처나 이제 풀이하는 것들이 많았잖아요.
엘비스도 있고요. 예. 옛날 느낌 좀 나게.
맞아, 맞아, 맞아.
예, 약간 좀 되게 신선해요.
제이호 받았다.
이왜 왜 이번에 이, 이 짐벌이 없었어요.
제이홉, I'm J-Hope, I'm J-Hope.
그치, 그치, 그치.
짐벌이 없었어요.
근데 호비 형이 진짜 잘생기게 나왔어.
그러니까 너 안, 안경 좀 저 잘 어울리더라.
아, 좋아.
어우, 야.
저 뒤에 씨지인 게 신기해.
와, 저 차 진짜 한 대도 없었는데.
이게 이게 너무 웃겨.
네.
이거 이거 그거 더빙하면 되게 웃기겠다. 아, 예 이런 거.
아 맞아 맞아 맞아.
빠. Oh yeah.
어, 전옥각이가 저렇게 나오네.
어, 위.
어, 잘생겼어.
아, 촬영 기법이 좀 특이하긴 하다.
네, 특이해요 진짜.
요즘 잘 안 쓰, 요즘 요즘 잘 안 쓰잖아.
아, 되게 좀 뭔가 깔끔하고 볼 것도 많고.
네. 약간 이런 게 좀 담백하고 좋은 것 같아. 약간 이런 게 좀 담백하고 좋은 것 같아 나는.
맞아요. 저 담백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막 방방방 터지는 것보다.
어.
자, 윤기 형이 받아줍니다.
어? 아, 윤기 형이 춤을 진짜 열심히 추더라고.
맞아.
빠! 와, 막
아, 윤기 형이 춤을 진짜 열심히 추더라고.
맞아.
빠! 와, 막 카메라 막 까버 카메라 막 까버렸다. 와.
발로 한번 차줘야지.
난 형 그전 컷이 좋았어요. 웃, 어색하게 웃는 거.
아 그래.
귀여웠는데.
아, 그거.
아, 그 너무 나 내가 보기엔 너무 어색하더라고.
귀여웠어.
그거 티저 아니야 그거?
아, 예.
아, 예.
아, 안무 나오네요.
아, 저는 이 옷?
아, 정국. 아.
옷이 너무 더워서가지고.
때마침 저때 비행기가 날아갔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딱, 딱 걸렸어요, 비행기가.
네.
아, 이때 날씨 굉장히 좋았죠.
아, 지금 뮤비 때보다 춤 더 잘 출 수 있는데. 아, 씨.
아, 저 밑에 위에 구름 보세요. 이때 날씨.
아, 이런 프리한 장면들이죠.
이거 현장에서 다
맞아.
어, 우리가 즉흥적으로 다, 야, 뭐 해볼까, 뭐 해볼까 이러다가.
짰잖아요. 맞아. 남준이랑 저 빼놓고 남겨두고 다들 자기들끼리 매서 좀 그랬어요.
그렇지, 너무했어. 맞아, 미안했어.
아, 또 이게 제가 또 즉흥해서 또 만들었던 춤 아닌가 이거?
아, 이 컷이 난 되게 좋아.
어, 옷 던지는 거 이거.
맞아. 휙.
빠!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아.
아, yes. Oh, yes.
Oh yeah.
오, 예.
Oh, yes.
어, 약간.
Oh, yes.
오, 예.
Oh, yeah. 제.
아.
갑자기 청순.
아,
아련.
<laughs> 아무것도
하늘. 왜, 왜
아련 아련.
몰라요.
하늘로 올라갔어요, 지민 씨? 왜 승천했어요?
지민아, 너 지금 되게 아련해.
왜 승... 하늘로 올라갔어요, 지민 씨. 왜 승천했어요?
지민아, 너 지금 되게 아련해.
왜 승천했어?
갑자기 나 보면서 웃는 거야.
난 저 눈 돌아가는 게 갑자기 웃긴다.
<laughs> 일부러 했어요.
<laughs>
어, 갑자기 엎여버리죠?
아, 갑자기 청춘물이야?
눈이 돌아가.
어, 텔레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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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레토비.
아, 날씨 좋네요.
와, 뒤에 저거 실제로 이제 바닥에서 심어가지고 폭죽을.
아니, 하려고 했었죠. <laughs> 하려고 했었죠.
그렇지. 잘 안 돼서 그렇지.
예.
Light it. 아, 다시 찍고 싶다, 춤. 아, 자, 저 잘할 수 있는데. 어, 뭐, 뭐야, 이거 뭐야.
저기 좋아하네.
형 진짜 형 되게 어려 어려 보이게 나왔나요, 형?
뭐야, 이런 상황 처음 보네.
나?
네.
형은 어리지.
되게 영하게 나왔어요.
형은 마인드 자체가 어리니까.
어.
형 형이 막내 같아요.
기분 좋은 소리였어.
슈가 형은 진짜 지금이나 옛날에 얼굴이 똑같아.
어, 지.
깜찍하게 해줘야 된다고.
마지막에 또 비씨가 또 이거를 한 이거를 한 삼십 번을 찍었어요.
위. 포마드 싸.
와, 원래 저거 안경 던져주고 받는 거였잖아.
아, 맞아요. 제가 삼십 번 찍었어요. 제가 삼십 번 찍었어요.
원래 저거 안경 던져주고 받는 거였잖아.
담백해, 담백해 좋아요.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버전이 있었어요, 저거는. 예.
전 저거 좀 좋아해요.
진짜 많이 찍었잖아.
저거는 약간 개인적으로 복고 때 할 줄 알았는데 저걸로 돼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엔딩 컷을 되게 많이 찍었었으니까.
그치, 엔딩 컷이 많았지.
네, 어떤 컷이 들어갈지 되게 고민이.
뭐 모든 세트 촬영에서 다 저 엔딩 컷을 다 찍었었어.
뭐, 뭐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복고 엔딩 컷이 혹시.
뭐 그렇죠.
다른 다른 데서 나올 수도 있지.
너 뭐 제 핸드폰 영상 찍었으니까 언젠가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나올 콘텐츠 많잖아요 지금.
자, 저 뮤직비디오 에피소드들이 혹시 있을까요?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에피소드라.
나 그 그거 깼잖아요. 그 조명 하나 깨가지고
어, 맞아요.
아 맞아, 그 디스코, 거기 안, 안에서.
디스코.
음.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렇지. 늘 저만 깨는 건 아니에요. 얘도 깨요. 네.
깼네.
그 웃긴 게 그 정국이 앉기 전에 어 거기 아, 그 위험해 앉으시면 안 돼요 그랬더니 아 버섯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할 때마다 무슨 그 프리스타일 시켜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웠어.
아, 너무 너무
사실 정국이가 제일 어려워했어.
아, 아니에요. 알엠 형이 제일 싫어했어요.
아니 너무
아니 진짜 아니
너 너무 진심을 싫어. 아, 나 이 시간이 너무 싫다고.
너무 괴로워.
저, 저 예상외로 예상외로 제가 먼저 시작해서 제가 제일 빨리 끝냈죠.
매도 먼저 하는 게 낫다고?
네.
복화술로 남는 거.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하기 싫다.
아니 뒤로 뒤로 갈수록 부담감이 커지거든.
남준이 형이 제일 잘하는 거.
저런 거 빨리 해야 돼. 우리 우리 commentary 한번 해볼까요? 멈추면서.